하나님의 말씀 시편 육십이 편 팔 절 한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고 나누고 증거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목소리 듣고 싶다. 제목입니다. 제가 글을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이 글의 제목이 엄마가 보고 싶은 아들에게 입니다. 누가 썼는지 모르겠는데. 듣다가 우시면 안 돼요? 아들 많이 보고 싶네. 여기는 아카시아 꽃향기가 너무 좋아. 아들을 통해 그리스도 향기가 세계로 전해질 거야. 요즘 어떤, 어떤 게 <laughs> 지내고 있어? 못하죠? 엄마는 고삼 엄마가 아니야. 그냥 누리고 있어. 아들 궁금하게, 여기 노타가 있네. 아들 궁금하게 너무 많아. 전화 좀 해. 일주일에 한 번은 목소리 좀 들려주렴. 네, 중략하고요. 주님과 함께 보내고 전화하세요, 아들. 자, 그 다음에 중략하시고요. 어, 잘 지내고 뭐, 뭐 많이 사랑해 이렇게 끝냅니다. 어쨌든 이 짧은 글에 무슨 얘기가 나오냐? 보고 싶다. 그리고 전화 좀 해. 목소리 좀 들려주렴. 그리고 여기 이 느낌표가 유일하게 하나 나오는데 그 느낌표 앞에 있는 글이 뭐냐? 전화하세요, 아들 느낌표. <laughs> 이런 편지입니다. 저 고삼 때 써주셨는데 기숙사에 있으니까 내 목소리 듣고 싶다. 자, 아, 기도가 뭡니까? 기도. 기도는 하나님이 우리 목소리를 듣고 싶다. 그게 기도입니다. 우리 신앙생활하면 많이 생각나는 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죠? 그 신앙생활 가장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근데 그만큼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도 우리 목소리를 듣고 싶다는 거예요. 전화 좀 하세요, 아들. 전화를 얼마나 안 했는지. 그렇죠? 나쁜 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게 학교에 있다 보면 학교 전체 광고가 나와요. 띵동댕동. 그 다음에 아시죠? 남수환 교무실로 오십시오. 교무실 들어가요. 그러면 선생님이 야! 엄마한테 전화 좀 해라. 교무실로 전화 왔다. <laughs> 교무실로. 전화합니다. 전화하면 뭐라 그러죠?
왜 전화해?
왜? 아주 나쁜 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주 썩은 놈입니다. 그 우리가 하나님한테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 보고 싶은 만큼 소주, 손주 보고 싶을 때 생각하세요. 하, 내가 목소리 듣고 싶은 것보다 하나님은 내 목소리가 더 듣고 싶을 텐데. 나는 주일에 남수환 전도사가 <laughs> 기도하자고 할 때만 기도하고 있진 않은가. 그런 일주일에 우리가 얼마나 또 이렇게 목소리 듣고 싶고 사랑한 사람 그렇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거 이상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목소리를 듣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기도의 본질은 뭐냐면 하나님한테 우리 목소리 들려드리는 것. 듣고 싶어 하십니다. 하나님. 그렇죠. 우리가 언제 기도합니까? 도저히 안 되면 기도합니다. 요즘에 엄청 많은 사람이 그렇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뭔 하나님이냐. 근데 불안하면 무당 찾아갑니다. 이십일 세기에 무슨 하나님이냐. 자기 자식 이름은 무당 찾아가서 짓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무슨 하나님이냐. 서울에 그 유명한 인서울 좋은 대학교 나와가지고 무당한테 육 개월씩 기다려가지고 전화합니다. 하나님은 안 믿으면서. 제가 뭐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렇다는 거예요, 사람이. 그래가지고 뭐 운동시키라 그러면 운동시키고, 미술시키라 그러면 미술시키고, 그 무당이 공부시키라 그러면 학군지로 이사 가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안 믿으면서. 그게 그렇습니다. 인간이 그렇게 원래 뭐라고 해야 되죠? 예, 앞뒤가 다른 건 아닌데 이게 좀 인간이 좀 그렇습니다. 그 똑똑한 척하면서, 척하면서 교회와 성도 우습게 생각하는 사람도 조상 몇 자리 걱정하더라는 거예요. 이게 다 제가 직접 보고 겪은 일들이에요. 아, 요즘에 하나님이 어딨냐? 그런데 자기 뭐 조상 몇 자리로 <laughs> 옮겨야 되겠더라. 나 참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그렇습니다. 인간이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정한 기도가 뭐냐? 말씀드린 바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야, 네 목소리 좀 들어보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죠. 그분께 말하는 겁니다. 구십팔 문의 기도란 무엇입니까? 답을 읽겠습니다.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죄를 고백하고 그분의 긍휼에 감사하며 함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첫 번째가 너의 소원을 말해라입니다. 얼마나 좋아요? 기도의 첫 번째가 소원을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한 번도 이런 얘기 해본 적이 없어요. 제 아내한테. 당신 소원이 뭐예요? 들어줄 것도 아닌데 물어보면 뭐 하겠습니까? 제가 우리가 자녀에게 가람아, 너 소원이 뭐냐? 이거 물어보면 얼마나 좋겠어요. 누가 저한테 좀 물어보면 좋겠네. 소원이 뭐냐고. 바로 얘기하게. 근데 하나님은 어때요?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거를 말하기를 기다린다는 거예요. 뭐라고 하느냐? 구하여 받으라 그랬어요. 구하여 받아라. 그럼 기다리는데 왜 안 하냐는 거예요. 이게 저 자신한테 하는 말입니다, 지금. 너는 왜 기도 안 하냐? 소원을 얘기하라는데 누가 우리한테 소원 좀 물어봐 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너 소원이 뭐냐? 바로 카메라 사는 거라고 얘기할 텐데. 바로 루이비통 나올 텐데 이게 무- 물어보질 않으니까 도무지 안 물어 안 물어보니까 남편이 소원이 뭐냐고. 근데 하나님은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소원 왜 얘기 안 하냐는 겁니다. 소원 얘기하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시편 육십이 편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오 백성들아, 언제든지 그분을 의지하라. 너희 마음을 그분께 쏟아놓으라. 하나님이 우리 피난처이시다. 아멘. 그러니까 기다리는데 우리가 기도 안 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반드시 기도해야 됩니다. 의무가 아니고 복이죠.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제가 그렇다고 그렇 그렇더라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계산과 걱정은 많이 해요, 우리가. 우리 염려만 해요. 기도 안 하고. 기도하면 되는데. 그런 찬양도 있잖아요. 기도할 수 있는데 뭐 걱정하느냐고. 기도하면 됩니다. 여기 뭐라고 말씀합니까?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다. 구하지는 않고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인데 우리가 좋은 삼촌만 돼도 우리가 좋은 삼촌만 있어도 일단 취업 걱정이 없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삼촌이 좋으면은 막 거기 회사에 취업시켜주더라고요. 그렇잖아요. 뭐 전문직 하나, 뭐 회계사, 한의사 있으면 다 거기 취업하면 되잖아요. 그 좋은 삼촌, 사촌, 친척 하나만 있어도 쓸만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 삼촌이 아니고 아버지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염려만 하고 구하지를 않아요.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래서 이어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입니다. 우리 뒷장에 같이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여러분이 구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십시오. 그리하면 모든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아멘. 여기 이 성경 구절 우리가 반대로 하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염려하되 기도하지 않는다. 근데 이 뭐라 하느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는 거예요. 받은 줄로 알고 감사함으로 아뢰라고 말합니다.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모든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 뒤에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이 뭔지 아세요? 우리가 항상 기뻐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한 뜻이라는 건 뭔 얘기냐? 너희를 구원한 이유가 뭔지 아냐? 너희가 항상 기뻐하게 하려고 구원했다. 항상 감사하게 하려고 구원했다는 겁니다. 항상 기도하게 하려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주간 하나님 앞에 많이 기도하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아들한테 목소리 좀 들려주라고 하는 그 애탄 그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까? 전화 좀 하세요. 아들 느낌표. 목소리 좀 들려주렴. 전화해라 전화. 도대체 이 짧은 글에 전화라는 말이 몇 번이 나오는가? 그 애타는 마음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니까 기도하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제가 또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목소리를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주일에 남수환 전도사가 기도합시다 할 때만 <laughs> 기도하면 안 된다니까요. 그때만 기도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죠. 두 번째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하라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읽겠습니다. 너희가 무엇이든 아버지께 구하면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주실 것이다. 아멘. 세 번째로 나의 뜻대로 말하라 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우리가 갖는 확신은 이것입니다. 곧 무엇이든지 우리가 그분의 뜻을 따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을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또 우리가 마음에 죄악을 품고 기도하다면 한다면 듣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기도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이 죄악을 품고 기도하면 듣지 않습니다. 그게 어떤 거예요? 그런 거 가끔 물어보지 않습니까? 하나님, 저 사람 좀 죽여주세요. 그거 안 죽잖아요, 그 사람. 그 들어주면 안 되겠죠. 그럼 지구상의 인구가 한 십분의 일로 줄어들 테니까. 그런 얘기 안 들어보셨습니까? 한국이랑 일본이랑 경기하는데 한국 사람은 한국이 이기도록 기도하고 <laughs> 그런 걸 듣지 않으신다는 거죠, 하나님. 얼마나 다행이에요. 만약에 하나님이 그런 기도 다 들어주셨으면 우리는 아마 이 세상 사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한번 부부싸움하고 저 인간 하나님 안 죽습니까? 그럼 또 죽고. <laughs> 그런 거 듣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 뜻대로 들으십니다. 그러나 마음껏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버지 뜻대로 하십시오. 예수님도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이게 포기가 아닙니다. 어차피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 어차피 하나님 마음대로 하실 텐데 제가 뭐 기도하겠습니까? 알아서 하십시오. 이런 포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십시오. 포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의지하는 것은 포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굳게 붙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선하시다는 걸 우리가 반드시 믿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이 진행, 지금 진행하고 있다. 지난주에 그 두 명의 정탐꾼의 고백이 뭐였습니까? 우리 생각대로 되고 있습니다. 그게 아닙니다. 우리 생각대로 안 되고 있습니다도 아니에요. 말씀대로 되고 있습니다. 그게 충성된 고백이었습니다. 충성된 보고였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우리 삶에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안 가봤기 때문에 모를 뿐이에요. 그러니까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계산하고 그게 아니라 선하신 일을 믿고 오늘 하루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마음에 들 것인가. 그 싸움입니다. 내가 오늘 이거 하면 하나님 기뻐하실까? 저거 하면 하나님 기뻐하실까? 이거 하는, 이거 하면은 하나님 싫어하시겠지? 제가 아까 블로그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하면 하나님 싫어하시겠지? 그거 해가지고 제가 삼천 원씩 모아가지고 뭐 한 삼백만 원 언제 벌겠습니까? 그 벌어가지고 하나님이 가져가면 개뿔도 없는 거죠. 그것만 가져가시는 게 아니라 싹 가져가실지도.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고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고 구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는. 그리고 우리, 우리가 이렇게 계산하고 뭐하고 뭐하고 그런 것이 하나님 앞에 의미가 얼마나 의미가 없으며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 뭘 계속 궁리해야 된다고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 좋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안 좋아하시는 걸 내가 안 할 수 있을까? 이겁니다. 이게 뭡니까? 사랑입니다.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이 내가 싫어하는 걸 안 하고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이 좋아하는 걸 내가 많이 할 수 있을까? 하나님하고 우리가 사랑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지금 자꾸 무슨 어 뭐 어떤 율법 조문 그게 아니고 하나님과 우리가 사랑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율법 조문에 나타난 하나님 원하시는 게 뭐냐, 싫어하시는 게 뭐냐, 그걸 가지고 따라가는 삶을 우리가 사는 겁니다. 그 싸움입니다. 어떻게 하나님 마음에 들 수 있을까? 네 번째로 용서할 테니 죄를 고백해라. 감사해라. 시편 삼십이 편 오 절에서 육 절이 다윗의 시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주께 죄를 인정하고 내 범죄를 감추지 않겠습니다. 내가 내 범죄를 여호와께 고백하리라 했더니 주께서 내 죄악을 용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경건한 사람이라면 모두 주를 만나 주께 기도할 것입니다. 거센 물결이일지라도 결코 그를 덮치지 못할 것입니다. 결론인데요, 벌써. 세상에서 누가 우리 말을 기다리고 있겠어요? 뭐 기다리는 사람도 있죠. 저는 목소리 듣고 싶어하는 엄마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부모도요, 계속 앓는 소리 하면 듣기 싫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제가 엄마 오만 원만, 십만 원만, <laughs> 십만 원만, 나 죽겠어. 계속 전화할 때마다 듣기 싫습니다. 부모라도. 근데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 기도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목소리 좀 듣자. 전화 좀 하세요. 아들, 전화 좀 하세요. 딸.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께 많이 말하는 한 주간, 많이 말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다음, 다음 주에 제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잖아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주께서 미쁘시고 의로우사. 그때 아차 이러지 마시고 <laughs> 하나님께 많은 기도하는, 어떤 기도보다도 많이 기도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누가 우리 말을 듣고 싶어 하겠습니까? 누가 우리 소원을 궁금해 하겠습니까? 남편도 안 궁금해 하는데, 아무도 우리 소원과 우리 말을 별로 궁금해하지 않는데, 하나님은 우리 목소리를 듣고 싶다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많이 기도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